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중등부 이 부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아멘. 네, 오늘도 같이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때 이 책 다 준비가 되었나요? 우리가 교회입니다라는 캠페인을 진행 중에 있으니까 꼭 이 교재를 지참해 주시고 그리고 저의 설교를 이 설교 노트 공간에다가 잘 기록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는 지금 육 주 동안 우리가 화평교회입니다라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캠페인은 어떤 의미냐면 교회는 어떤 곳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교회는 첫 번째로 예배하는 곳이고, 두 번째로는 훈련을 받는 곳이고, 세 번째로는 전도를 하는 곳이다 라는 거를 삼 주에 걸쳐서 우리가 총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캠페인 사 주차, 그래서 오늘도 네 번째 주제가 있는데 오늘의 주제는 바로 교회는 치유하는 곳 또는 교회는 도움을 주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같이 한번 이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죠. 자, 외국에 나가면요, 이런 법이 있대요. 위험에 처한 사람을 돕지 않으면 처벌할 수 있는 법제도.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떤 사람이 위험에 빠졌을 때 그 위험에 빠진 사람을 보고도 도움을 주지 않으면 그 도움을 주지 않은 사람을 처벌하는 법이라고 합니다. 이 법을 외국에서는 무슨 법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선한 사마리아인의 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이름이 조금 독특하죠. 왜 사람들은 이 법을 선한 사마리아인의 법이라고 부르는 걸까? 이 법의 이름은 어디서 기원이 되었냐면 바로 성경에서 기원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법의 이름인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요 이름이 어떤 경위에서 나오게 되었는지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을 보면 두 사람이 대화를 하는데요. 한 사람은 예수님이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율법학자입니다. 이 율법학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성경 안에 들어있는 율법, 즉 하나님의 뜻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님 같은 사람이기도 하고 신학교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교수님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이 율법학자는 말씀에 대해서 능통하고 박식한 사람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사람이요, 예수님한테 질문을 합니다. 뭐라고 질문하냐면, 예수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요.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답변을 주시냐면, 선생님, 율법엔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라고 다시 한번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율법학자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음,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님이 그 답변을 들으시고는 이렇게 대답해 주십니다. 잘 아시는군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고요. 그런데요, 율법학자가 여기서 끝나지 않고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질문을 또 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요. 예수님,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이 질문 안에 담겨있는 진짜 의미는 이런 뜻입니다. 누구까지 사랑하고 도와줘야 합니까? 라고 이렇게 물은 거예요. 이 이웃이란 글자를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누가 이웃이죠? 이웃은 내 옆집에 사는 사람을 이웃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내 옆집에 사는 사람까지만 도와주면 되는 걸까요? 그 옆집에, 옆집에 사는 사람은 안 도와줘도 되는 걸까요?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디까지가 나의 이웃인가? 내 옆집 사람인가? 아니면 옆집에 넘어서 그 옆집 사람까지인가? 아니면 마을에 사는 사람들까지가 내 이웃인가? 이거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마을에 사는 사람들까지만 내 이웃이라면 마을 바깥에 있는 사람은 내 이웃이 아니니까 도와주지 않아도 상관이 없는 거겠죠. 예수님한테 바로 이거를 물어본 거예요. 예수님, 어디까지가 이웃이고 어디까지 내가 도와줘야 하고 사랑해야 합니까? 그걸 물어본 겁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답변을 해주세요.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비유입니다. 이 비유가요, 어떤 내용이냐면 옛날에 한 마을에 어떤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다른 마을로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마을로 여행을 가고 있는데 그만 길에서 강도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그 강도한테 자기의 모든 재산을 다 빼앗기고 뿐만 아니라 그 강도한테 폭행을 당해서 피를 흘리면서 길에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피 흘리고 쓰러져 있는 사람 옆으로 한 사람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 사람은 바로 제사장이었어요. 제사장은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에서 예배를 주관하는 목사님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제사장이 길을 걸어가는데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도와줬을까요? 아니요. 안 도와주고 그냥 못 본 척 지나쳐서 갔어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또 다른 한 사람이 지나갑니다. 그 사람은 바로 레위인이었어요. 이 레위인도 길에 쓰러져 있는 사람을 도와주지 않고 못 본 척하고 자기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람이 지나갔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사마리아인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하나요? 사마리아인과 유대인과 사이가 좋았는지 나빴는지. 사이가 어떻다? 굉장히 안 좋은 사이였다라는 거. 그래서 이 사람들은 길에서 만나면 서로 싸우기까지 했습니다. 서로 모르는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이 당연히 무시하고 지나갈 줄 알았는데 이 사람은 쓰러져 있는 사람을 도와줬어요. 피를 멈출 수 있게 붕대를 감아줬고 상처에 약을 발라줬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 사람을 직접 여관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 여관에서 이 사람이 나을 수 있게 지극정성으로 돌봐줬어요. 그리고 자기는 계속해서 여행을 길을 가야 하기 때문에 여관을 나오면서 여관 주인한테 돈을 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주인님, 혹시 저 사람이 깨어나거든, 그리고 혹시 치료가 더 필요하다면 이 돈을 좀 사용해 주십시오. 혹여라도 치료하는데 돈이 부족하다면 제가 나중에 다시 이 여관에 와서 갚을 테니까 꼭 좀 잘 치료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길을 떠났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율법학자한테 이렇게 물어봅니다. 선생님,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은 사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행동하였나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제사장과 레위인과, 레위인과 이 율법학자 중에, 아, 사마리아인 중에 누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행동하고 있나요? 누구죠? 바로 사마리아인이죠. 율법학자도 사마리아인이 이웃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행동하는 사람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예수님의 이야기에 담겨 있는 핵심 내용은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도와야 할 이웃은 내 옆집에 사는 사람도 아니고요. 내 옆집에 옆집까지 사는 사람도 아니고요. 내 마을에 같이 사는 사람 아니고요. 내 아파트 동에 사는 사람 아니고요. 내가 도와줘야 할 이웃은 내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디 사느냐 상관없이, 그 사람의 인종이 뭐냐 상관없이, 그 사람의 나이가, 그 사람의 성별이 그런 거 상관없이 그 사람이 도움이 필요하다면 그 사람은 나의 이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핵심 정신이 되었어요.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교회의 핵심이 되어서 교회가 가는 곳마다 교회는 그곳에서 아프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그래서요, 초대교회, 초대교회는요, 예수님 당시에 세워졌던 첫 번째 교회를 말을 합니다. 이 교회는 당시에 어떤 사람을 돕는 데 가장 힘을 썼냐면 고아나 과부를 돌보는데 가장 많은 힘을 사용했습니다. 교회는 가는 곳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거든요. 당연히 우리나라에 와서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줬겠죠. 우리나라의 교회가 처음 들어온 건 약 지금으로부터 한 백삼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천팔백 년대 후반, 천팔백 년, 천팔백팔십 년 요때쯤에 교회가 들어왔거든요. 이때 교회가 들어와서는 어떤 일을 가장 먼저 했냐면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교육을 못 받고 있는 거예요. 돈이 있거나 양반 가문 집 사람들만 서당에 나가서 교육을 받고 있었습니다. 교육이 불평등하다는 걸 깨닫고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교회 선교사님들은 가장 먼저 학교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학교 중에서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 유명한 학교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연세대와 이화여대 등이 있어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선교사님들이 봤을 때 가장 힘들고 어려운 취약계층은 병원에도 제대로 가지 못한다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병원에 가려면 많은 돈이 필요했으니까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은 병원도 세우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남아있는 병원은 바로 세브란스를 예로 들 수가 있어요. 이처럼 교회는 계속해서 가는 곳마다 거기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봐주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러고 있을까요? 네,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도 교회는 곳곳에서 자기 주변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어요. 뉴스를 보니까 이런 뉴스도 있더라고요. 칠 년째 고아와 미혼모를 돌봐온 판교 사랑의 교회, 이런 교회도 있고요. 그리고 베이비박스라는 이런 교회도 있습니다. 이 베이비박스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 당시에 이천 년대 초반에만 해도 갓난아기가 버려지는 사건이 되게 많았어요. 아이를 낳았지만 정작 그 아이를 키울 여력이 부모에게는 없었던 거죠. 그래서 살아있는 채로 갓난아기가 버려지는 일이 참 많았습니다. 그렇게 버려지면 금방 죽어버리고 죽어버리는 일도 있었고요. 이런 일들을 보고 안타까워한 주사랑교회의 목사님은 자기 교회에 베이비박스라는 걸 설치합니다. 이곳에다가 아이를 두고 가시라고. 혹시 부모님 중에 아이를 키울 여력이 안 된다면 여기다가 아이를 두고 가시라고. 그래서 지금부터 한 십 년 전에 이 베이비박스가 설치됐는데 십 년 동안 무려 천오백 명의 아이가 이곳에 왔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백오십 명 정도씩 이 교회를 통해서 생명을 건진받게 되었던 거죠. 교회는 이처럼 계속해서 사회, 사회 곳곳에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보살펴주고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 우리 화평교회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 화평교회는요, 지역에다 연탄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의 어, 독거노인들, 어려움에 처해 있는 외로운 노인분들을 찾아가서 반찬을 전달해주는 사역도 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매주마다 노숙자들, 집이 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교회로 초청해서 음식을 제공하는 이런 사역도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이런 사역들을 더 더 많이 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더 많이 해야 돼요. 왜냐면요, 이 세상은 점점 각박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최근에 이런 사건이 있었대요. 중국인데요. 이 사진을 보면요, 저기 동그라미 쳐진 부분에 한 사람이 누워 있습니다. 도로인데도. 술 취했나? 아니에요. 잠이 들었나? 아니에요. 알고 봤더니 저 사람이 차에 치여서 저렇게 쓰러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게 차에 치이는 걸 사람들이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쓰러져 있는 걸 눈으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옆에 있는 이 모든 사람들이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얼마 후에는 저 사람이 결국에는 이 차 사고가 발생해서 교통사고로 죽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어요. 중국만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세계 곳곳에서 개인주의가 팽배해지면서 나와 다른 사람은 내가 모르는 사람, 나랑 친하지 않은 사람, 나랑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은 도와주지 않아도 돼 라는 이런 사회적 인식이 지금 퍼져나가고 있어요. 아마 어떤 친구들 중에는 이런 얘기를 들어봤을지도 모릅니다. 어려운 사람 굳이 안 도와줘도 사, 상관없어. 도와주다가 내가 피해받으면 어떡해. 에이, 도와주다가 나만 손해보면 어떡해. 굳이 내가 도와줄 필요 없어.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어본 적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사마리아인 정신, 선한 사마리아인 정신, 우리가 도와야 할 이웃은 내 옆집에 사는 사람만이 아니라 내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이다라는 거를 꼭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이렇게 질문을 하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웃은 누구인가요? 한번 여러분들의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움을 줘야 될 사람은 누굴까요? 친한 사람? 우리 반 아이? 내 옆에 사는 사람? 그걸 넘어서 우리 친구들은 나랑 친하지 않더라도 혹은 내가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그 사람에게 도움을 베풀어, 베푸는 용기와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이 나라가, 이 사회가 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곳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이런 효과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혹시 세상에서는 기독교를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요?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부릅니다. 네. 교회를 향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말을 내뱉고 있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교회를 되게 이상한 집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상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고, 상식적이지 않고 나쁜 사람들이 모인 곳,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그렇게 막 무리가 아닌 것은 뉴스에서 교회에 대한 나쁜 소식들이 많이 들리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런데 한 가지 변명을 하자면 교회가 정말 그렇게 나쁜 곳이어서 그런 뉴스가 나오는 건 아니고 그런 뉴스가 자극적이기 때문에 그런 뉴스가 더 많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되게 교회가 선한 일을 한 좋은 뉴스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거는 잘 클릭해 보지 않아요. 사람들은 자극적인 거, 쾌락을 주는 거, 이런 것만 관심을 가지거든요. 그래서 나쁜 소식들을 더 많이 눌러보고 하니까 그런 뉴스들이 더 메인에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어, 인터넷을 하는 사람들 눈에는 그런 뉴스만 보이게 되다 보니 교회는 이상한 곳이야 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그 사람들을 향해서 도움과 친절을 베푼다면 그 사람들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심겨지게 될까요? 오늘 예수님이 알려주신 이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에서 그 효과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강도에게 피해를 당하고 쓰러져 있던 사람이 여관에서 눈을 떴을 때 자기를 여기까지 데려다주고 자기를 치료해준 사람이 사마리아인이란 걸 알게 됐을 때 그 사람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내가 알던 사마리아인은 원래 내가 미워하고 싫어하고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나를 도와줬다고? 사마리아인이라고, 사마리아인이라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구나. 다 이상한 건 아니구나. 다 잘못된 사람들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그쵸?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교회에 관심이 많지 않은 사람들은 교회를 향해서 개독교라고 부르면서 비판하지만 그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친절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우리가 도와주는 모습을 배-, 보여준다면 그 사람, 도움을 입은 사람들은 생각이 바뀌게 될 겁니다. 어? 아, 개독교가 아니구나. 아, 이 사람들 나쁜 사람들 아니구나. 이상한 사람 아니구나. 라는 거를 알아가게, 될, 알아가게 될 거예요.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이 중등부 친구들의 친구들이 우리 중등부 친구들을 통해서 이런 마음을 갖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함께 우리 친구들과 중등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들은 것처럼, 예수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선한 사마리아인의 인의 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힘들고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요, 현장 예배가 오픈이 됐습니다. 오전 열 시 예배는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니까요. 현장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은 교회로 나와주세요. 이 부는 온라인으로만 진행이 되니까 이 부 예배를 드릴 친구들은 온라인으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화평교회입니다 라는 캠페인을 육 주간 진행을 합니다. 오늘로 네 번째 시간을 함께 들었네요. 앞으로 두 번의 시간이 남았으니까 나머지 두 번의 시간도 잘 참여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 설교 노트 안에다가 목사님의 설교를 잘 기록해 주세요. 나중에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전야제 준비가 있습니다. 예배를 모두 마치고 중등부실에서 연습하니까요. 우리 친구들, 현장에 나온 친구들 같이 연습을 하도록 해요. 세례 입교식이 있습니다. 이 세례 입교식은 십이월 이십육일 주일날 진행을 할 거예요. 만 십사 세 이상의 친구들은 누구나 신청을 할 수 있으니까 부모님과 상의한 뒤에 교회 사무실로 전화를 해서 신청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광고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상으로 중등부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예람이 오늘 예배 드려줘서 너무 고마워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예람아, 다음 주에는 현장으로 혹시 나올 수 있니?